슬레이트. 그냥 손바닥으로 박- 박수 한번 쳐주면 돼. 오케이.
One, two, three, yeah!
Boss in the streets, I'm a boss till I talk. Boss in the beast, I'm a boss till I fall. I'm a boss on the beat, I'm a boss, spit it raw. I'm a boss, keep it G, and I'm walking the talk.
Let me see you turn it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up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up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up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louder. One, two, three.
그냥 손바닥으로 박- 박수 한번 쳐주면 돼. 오케이. 자, 가자. 기다려야 돼.
발베니 세우신 건가요?
네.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들어갈게요.
아, 네.
십 초 안에 부숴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이번 전시는 어, 저희 위스키 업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몰트마스터 데이비드 스튜어트가 발베니와 함께한 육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마련이 된 전시입니다. 가장 먼저 발베니는 발베니만을 위한 보리를 직접 경작해서 사용을 하고요. 그 경작한 보리를 기계가 아닌 장인이 직접 뒤집고 말리는 이 floor malting 방식을 사용을 합니다. 증류를 할 때에도 발베니만의 증류기에서 증류를 시켜 발베니 특유의 향을 결정짓는 spirit을 만들고, 증류가 끝난 원액은 우리 오크통에 담아 숙성을 하잖아요. 그 오크통 또한 직접 생산하고 관리하는 이 cooperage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관리하는 가장 중요한 인물 몰트마스터를 통해 비로소 위스키가 탄생이 됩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실 수 있는 우리 스토리 라인은 굉장히 재미있는 라인인데, 발베니 증류소가 백삼십 년이 됐잖아요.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어요. 우리 장인들의 여러 사건들, 일화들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라인들이고, 그래서 각각의 위스키마다 특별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벨에 그려져 있는 그림 또한 이 영국의 아티스트가 증류소를 직접 찾아가서 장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일러스트로 표현한 그런 그림들이고, 이쪽에 있는 제품들은 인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현재 구하실 수 있는 건 십이 년, 십사 년 이렇게 두 종류만 구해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 본사에서도 구하기 힘든 제품들은 여기 앞에 보시면 컬렉터 명찰 보이실 거예요. 네, 컬렉터들님께 양해를 구해서 빌려온 제품입니다. 이번 전시를 위해서. 그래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앞쪽에 비씨에스 Compendium을 보여드릴 건데, 위스키 컬렉션에서 가장 중요한 컬렉션 중 하나예요. 총 다섯 가지 챕터로 챕터당 다섯 병씩 스물다섯 병의 빈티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각 테마별로 일 년에 하나씩 오 년에 걸쳐 챕터 일부터 오까지 출시를 했으며 육십 년 동안의 자기네 경험과 인내가 어우러져 만들어진 역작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실제로 앞에 있는 이 컬렉션은 작년에 옥션에서 오억 원에 낙찰된 컬렉션이기도 합니다.
앞쪽부터 보시면 발베니 크래프트 레인지 제품들이고요. 이거는 싱글몰트 위스키를 만든 특별한 과학과 기술이 함께 담겨있는 한정판 limited 제품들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앞쪽부터 보시면 이 single barrel 라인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오크통에서 숙성된 제품들이라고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어떤 cask가 사용됐느냐에 따라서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가운데는 십사 년 럼 cask 제품들, 그리고 우측에는 데이비드 스튜어트의 사십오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만들어진 시그니처 라인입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보이시는 튠 일사공일 일오공구 모델 같은 경우에는 merring tun이라고 해서 팔천 리터의 아주 큰 오크통 안에 이제 엄선된 오크 원액을 merring 작업을 통해서 만들어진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일사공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오크통들이 merring되어 있는지 이제 수기로 작성이 되어 있고, 일오공구 같은 경우에는 뒤편에 적용이 되어 있고 안쪽에도 이제 종이가 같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spicy나 sweet 이런 것들의 이제 강도들까지 같이 함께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측에는 고연산 제품들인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old bottle까지 함께 보실 수 있어요. 이 제품들은 지금 현재 다 단종되어 있는 limited 한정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대박이다.
이 공간은 발베니 이천삼
콜렉터가 되고 싶다.
그러니까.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의 이야기를 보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근데 콜렉터분 중에 이름이 겹치는 사람들도 꽤 많다.
이 시기를 럭셔리 layering 패션이라고 하며 발베니에서 고연산 제품들과 그리고 limited.
도대체 얼마나 그런 거야, 이거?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발베니 스테디셀러죠. 더블우드 십이 년 제품이 탄생하게 되고요. 아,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에는 이 제품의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제품이 나왔을 정도로 한정 제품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발베니 하면 떠올리시는 위스키입니다. cask finishing을 적용해서 탄생한 거의 최초의 위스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십육 년도로 와보시면은 포트우드 이십일 년 제품이 탄생하게 됩니다. 아, cask finishing이 거의 완성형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당시에 고급스러운 혁명이라는 위스키 업계의 찬사와 함께 수많은 수상까지 이어진 제품입니다. 포르투갈 포트와인을 보관했던 cask에서 어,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터치를 가하게 되면서 좀 견과류의 toffee함과 sweet한 그런 과일의 향이 우아하게 우러나서 실제로 데이비드 스튜어트가 가장 사랑하는 위스키입니다. 발베니 십칠 년 시리즈입니다. 이 십칠 년 시리즈는 발베니에서 한정판을 의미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 이 년마다 이렇게 출시를 하게 되는데요. 라벨을 보시면 Islay cask, New Wood, New Oak, Sherry Oak 이런 식으로 이 마지막에 finish를 가했던 그 과정을 이제 한정 제품 나올 때마다 새롭게 하면서 이렇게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음.
한 번 나온 제품은 다시는 탄생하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희소성이 높습니다.
지금 방문해주신 공간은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팔십삼 년도 그리고 올해 상반기까지 데이비드 스튜어트의 간략한 일대기를 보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는데요. 먼저 데이비드 스튜어트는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 평사원 재고 담당 직원으로 발베니 십칠 세 나이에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 자신이 위스키 감별 능력이 뛰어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주변 사람도 인정을 해주면서 천구백칠십사 년에 이십구 세의 나이로 다섯 번째 몰트마스터로 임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천구백팔십삼 년에 최초로 자신의 기술력으로 cask finish를 통한 발베니 클래식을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자, 제일 앞쪽에서 보셨던 디씨에스 Compendium이라는 데이비드 스튜어트의 기술과 노하우가 집약된 콜렉션이 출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해년도인 이천십육 년도에 영국인이 인생을 살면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업적을 통한 최고의 영예훈장인 엠비이, Member of British Empire라는 최고의 영예훈장을 수여받으면서 그의 발자취에 또 하나의 대단한 업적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진을 보시면 지금은 현재 몰트마스터를 내려두고 여섯 번째 몰트마스터인 켈시 맥케크니에게 자리를 넘겨주었다고 합니다. 아예 잠정적으로 은퇴를 하신 건 아니고요. 현재 자신의 노하우와 기술력 그리고 인맥을 통해서 발베니 ambassador로 활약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 수기로 되어 있구나. 그치, 이거 다 쓴 거지, 지금. 와. 얘네들도. 이 뚜껑에만 뭐가 있다 그랬던 것 같은데.
근데 많이 안 날라왔다? 육십, 거의 오십육 년이 됐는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휘발성이 별로. 음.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칭하게 되는데 이십 년도 예술작품으로 선정하기로 했어요.
오. 와, 오늘 날씨 그래도 괜찮다. 오. 안녕하세요. 와, 대박이다. 이렇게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계시는구나.
칵테일 바로 준비 도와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뭐 먹지? 아하, 나는 역시나 더블우드.
아, 니트 이게 하나하나구나.
칵테일 두 개랑 그냥 neat구나. 근데 칵테일 먹어보는 게 낫겠지?
칵테일은 지금 전시에서만 판매하고 있는 시그니처 칵테일.
아, 어, 하나하나 시키자.
하나하나 시킬까?
네, 지금 한강
우와.
뭐야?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거 뭘 하는 건가요?
저게 이제 데이비드 스튜어트가 위스키를 만들 때 두 가지 오크통을 쓰는 게 특징인데요.
아,
그 기법에 착안을 받아서 저희도 칵테일에 어, 오크통에 쓰이는 참나무랑 우리나라의 소나무의 향을 입혔습니다.
아, 오.
네, 이쪽에는 오미자랑 솔코디얼, garnishing 더블우드 향이랑 같이 맞추면서 준비했습니다.
네. 와, 와. 발베니 매거진 진짜 좋다, 이거.
응.
이거 스티커는 근데
안 그래도 사고 싶었는데. 하나, 둘, 하나, 둘, 셋.